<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코딩머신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 얼굴이 지금 너무 환해가지고 귀신처럼 나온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강의를 그럼 낮에 들으세요? <laughs> 낮에 들으시면 돼요? 예. <clears throat> 오늘도 20분 안에 강의를 끝내려고 하니까 빨리 좀 진행을 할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printf에 대한 것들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면 들으시는 요 지금 딱 시점에는 여러분은 이제 printf는 출력하는 거는 이제 완벽하게 알고 계신 그런 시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변수 복습을 한번 좀 하고 넘어갈게요. 복습을 하고 넘어가면 한번 볼게요. 숫자 2020을 출력해 보자. 그러면 지금 변수가 선언이 되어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year라는 변수가 있고, 여기에는 뭐만 넣을 수가 있다? 정수만 넣을 수 있다. 왜 정수냐? 앞에 int로 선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만약에 소수점을 포함한 걸 하고 싶다 그러면 float, 그죠? 그럼 이렇게 보시면 돼요. int는 뭐와 친구다? %d와 친구다. float은 뭐와 친구다? 예, %f와 친구다. 그 다음에 문자를 입력하는 거, 하나의 문자를 입력하는 거, 캐릭터는 %c와 친구다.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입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 2020을 출력하고 싶다. 그러면 이 코드를 어떻게 작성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프로그램을 안 돌려볼게요. 여러분 한번 궁금하시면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하고 2020 이렇게 해서 숫자를 아예 바로 출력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printf %d 하고요. 여기다가 year라는 변수를 찍어주는 방법이 있는데, 이 변수를 찍어주기 위해서는 여기 코드가 하나 더 들어가야죠. 예, year에다가 year라는 변수에 뭘 넣어줘야 된다? <clears throat> 예, 2020을 이렇게 넣어주면 요게 2020이 들어가 있으면 요거를 이렇게 출력이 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네요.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clears throat> 넘어갈게요. 자, 2020에 마찬가지로 조금 더 뭐 예시인데 한번 해보죠. 10을 더해서 출력해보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printf 해가지고 %d 해서 2020 더하기 10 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year는 year, 아, 이게 아니네. 그쵸? 변수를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 코드가 조금 한 줄을 더 들어가겠어요. 여기 코드에 들어가면 먼저 year에다가 2020을 넣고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시켜주는 거예요. year를. <clears throat> year 플러스 10 하면 <clears throat> year라는 변수에는 이미 2020이 들어가 있으니까 2020 더하기 10이 되겠죠. 그럼 2030이 되겠죠. 그게 다시 업데이트가 되니까 2030. 그래서 printf 해서 %d 고 year 이렇게 찍어주는 이런 코드 방법이 이게 있을 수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러분도 아셨죠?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이제 수업을 들어갈 건데요. 오늘은 입력함수예요. scanf는 입력함수죠. 입력함수. 자, 외우기 쉬워요. 외우기가 너무 쉽습니다. 보시면은 자, 우리가 프린터기 뭐죠? 프린터기는 뭐죠? 예, 출력할 때 쓰는 거죠. 종이 출력할 때. 그래서 C 언어에서도 출력 함수는 printf입니다. 자, 스캐너 있죠, 스캐너. 스캐너는 어떤 사진이나 이런 거를 컴퓨터로 읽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입력하는 거죠. 입력하는 장치죠. 스캐너. 그래서 C 언어에서도 입력 함수는 scanf를 사용합니다. <clears throat> 외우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러면 printf나 scanf 이거는 어느 헤더 파일 안에 들어가 있다? std input output인 요 헤더 파일 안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자, 이 헤더 파일을 include 시켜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책마다 좀 틀릴 수 있는데 stdio.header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쌍따옴표로 stdio.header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사용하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헷갈려 당황하지 마십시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걸 알고요. 그 다음 이제 scanf, 그러면 입력할 수 있는 scanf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드를 보니까 num이라는 변수를 선언을 했어요. 변수 선언은 어디? 변수 선언은 항상 맨 앞에 있어야 된다. 맨 꼭대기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자, num이라는 변수를 선언했고요. 여기에는 뭐만 담을 수 있죠? 예, 정수만 담을 수 있습니다. 왜? int로 선언했으니까. 자, scanf의 형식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내가 빨간색으로 표현했죠. 이 부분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scanf를 실행시키면 화면이 실행시키면 여기가 커서가 깜빡 깜빡 깜빡합니다. 그럼 여기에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5라는 숫자를 넣는다. 그러면 그 5라는 사용자가 입력한 숫자가 어디에 들어가냐? <clears throat> 여기에 들어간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사용자가 어떤 걸 입력한지 모르겠지만 입력한 숫자가 어디? num이라는 거에 들어가는데 앞에 scanf는 꼭 변수명 앞에 and를 써준다. 요거 틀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몇 번 하다 보면 기억이 나니까 익숙해지는데 뭐 사용 방법을 좀 알고 계시고요. 그럼 사용자가 입력한 걸 그대로 출력하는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요거는 한번 여러분이 <clears throat> 선생님이랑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하겠습니다. 자, int num 하고 자, scan f 하고 그 다음에 %d, 예, %d야. 지금 옆에서 저기 수업을 하고 있어요. 다른 선생님이. 그래서 아마 다른 선생님 목소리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해를 해주세요. 지금 여기는 학교입니다. 학교에서 선생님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num에 들어간 거를 그대로 출력해주는 코드를 작성을 할게요. 자, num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이걸 실행을 시켜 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컴파일 하고, 예, 런 하면, 자, 이렇게 커서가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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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되죠. 커서 깜빡 깜빡 하게 되고 여기에 입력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7 입력을 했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지 봅시다. 쫀! 아, 7이 그대로 출력이 되네. 이렇게 구분이 안 되니까 우리가 조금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결과 result죠. Result. 스펠링 맞니? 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우리가 입력한 게, 사용자가 입력한 게 num이라는 변수에 들어갈 거고 그걸 그대로 출력을 해주는 거예요. 자, 하고 런을 했을 때 한번 여러분이 뭐 9를 입력했다. 9를 입력하면 자, result 9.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보시면은 지금 num, 요 코드가 실행이 되면 num이라는 변수가 생성이 된 거고 여기 사용자 이거 커서 깜빡깜빡했죠. 이거 9라는 걸 입력하면 이 num이라는 거에 변수에 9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요 위치에 찍히죠. 요거는 그대로 출력이 되는 거고 그럼 num 안에 9가 있으니까 9가 여기에 출력이 된다. 그래서 요 위치에 9가 이렇게 출력이 되는 <clears throat> 이런 형태의 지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한 가지 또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이걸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실행시키면 어떻게 되냐면 커서가 이렇게 깜빡깜빡깜빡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굉장히 사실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은 이제 프로그래머가 될 건데 프로그래머는 결국은 내가 작성한, 내가 만든, 창조한, 제작한 프로그램이 어떤 유저도 특정 유저랑 상호 관계가 되면서 유저가 편리하게 만들어 유저 중심의 프로그램이 돼야 됩니다. 사용자가 불편하면 그것은 좋은 프로그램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커서가 깜빡깜빡하고 아무런 액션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뭐 숫자를 입력하세요. 입력하세요.
하세요 라고 글자가 뜨고 여기 커서가 깜빡깜빡 한다면 사람들은 이 문자를 보고 아, 숫자를 입력하면 되겠구나 하고 자기가 원하는 숫자를 이렇게 입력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뭡니까? 유저의 행동을 유도하는 거죠. 행동을 유도하는 거고 결국은 유저와 상호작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유저한테 행동을 유도하고 서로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게 그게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결국은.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강조하는 거는 뭐냐면 여기서 지금 보면 볼게요. 이거를 실행시켰을 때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오면 커서 깜빡깜빡하죠. 이렇게 나오면 되게 헷갈린다는 거죠, 사용자는. 근데 여기서 그러면 코드를 좀 바꿔서 내가 사용자의 입력을 유도할 수 있는 <clears throat> 네, 뭐 예를 들어서 숫자를 입력하시오 이렇게 해놓고 이런 거를 하나를 printf로 이렇게 만들어 준다고 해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봅시다. 어떤 차이점이 생기는지. 자, 컴파일하고 실행을 시켰을 때 보시면 확연히 틀립니다. 확연히 틀려요. 숫자를 입력하시오라는 이런 문구가 나오면서 사용자는 너무나도 편하게 뭐 자기가 원하는 좋아하는 숫자를 뭐 4자라든지 이런 걸 입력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한 줄의 차이지만, 코드 한 줄의 차이지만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냐 나쁜 프로그램이냐를 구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항상 사용자 중심으로 프로그래밍을 작성을 해줘야 된다. 이게 오늘 지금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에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돌아가서 다시 이제 <clears throat> 수업 자료 돌아가겠습니다. 네. 자, 다음 예제를 볼게요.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중국집의 가격표를 가지고 한번 예시를 들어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지금 변수가 짜장, 짬뽕이에요. 이렇게 봤는데 변수명이 이렇게 긴 거는, 변수명이 긴 것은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변수명은 짧고 간결하고 그것을 이해할 수 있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연관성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제일 좋은 건데, 우리가 뭐 Hungarian notation이라고 해서 변수명을 뭐 표현하는 그런 방법들이 또 있습니다. 근데 이제 법칙은 아니고 법으로 예약어를 뺀 변수명을 여러분이 작성을 하는데 너무 기니까 그냥 얘는 <clears throat> J1, 그냥 J2 이렇게 해도 되죠. 여러분이 알면. 그러면 지금 여기서 해볼 거는 두 개를 다 동시에 입력을 받는 거예요. 한꺼번에 두 개를 입력받는 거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짜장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입력받는데 하나는 1로 들어갈 거고 하나는 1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 변수를 출력해주면 하나는 여기 들어가고 하나는 여기에 출력이 되겠죠. <clears throat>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결국은 짜장면 값, 짬뽕 값을 변수를 받아서 그거를 입력을 받아가지고 여기서 입력을 받아서 그걸 그대로 출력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자 라는 게 과제인 것 같습니다. 뭐 해보라면 해보죠. 뭐 해보는 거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clears throat> 한번 봅시다. 아, 짜장 짬뽕 너무 기니까 J1, 그죠? J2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지금 int로 선언하고 콤마로 이렇게 선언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건 이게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이게 이거 똑같은 거예요. int J2 똑같은 건데 int 여러 번 쓰는 거 귀찮으니까 그냥 어차피 자료형 똑같으니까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clears throat> printf 한번 볼게요. 자, 숫자를 입력하세요. 이렇게 좀 해주고 두 개를 입력해. 두 개를 입력받아야 돼. 그러면 %d %d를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고 한 줄 이렇게 떨어뜨립니다. 떨어뜨리고 아까 변수 뭡니까? 예, J1 만들어 놨고요. 콤마하고 또 J2도 만들어 놨죠. J2 만들어 놨죠. 네, 이렇게 J1, J2를 만들어 놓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짜장면 J1은 짜장면입니다. 짜장면 가격 이렇게 해놓을게요. 짜장면 가격 하고 퍼센트 이렇게 D 하고 그 다음에 짬뽕 가격 하고 퍼센트 D 하고 J 이렇게 하고, 예. J1, J2 이렇게 하면 자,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우리가 한번 예상대로 되는지 한번 봅시다. 한번 해봅시다. 숫자를 입력하시고 뜰 거고 J1이랑 J2를 만들었어요. 만들어 놓고 여기서 두 개를 입력받습니다. 입력받으면 뭐 미리 여러분이 정해야지. 뭐 짜장면은 뭐 3,000원, 3,000원이고 짬뽕은 4,000원이다 라고 하면 이게 3,000 넣고 4,000 넣은 게 여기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J1에 있는 거는 앞에 찍힐 거고 J2는 순서대로 요 두 번째 %D에 찍히겠죠. 왜 여기 %D라고 했죠? 왜? 변수, 지금 우리가 사용할 변수의 자료형이 int로 돼 있기 때문에 int 친구인 %d를 사용합니다. scanf로 받을 때도 %d고요. 출력할 때도 %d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scanf에서는 앞에 and 주소 연산자, 이거 주소 연산자라고 하는데 이걸 꼭 붙여줘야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컴파일 한번 해볼게요. execute compile 고 에러 0, warning 0 확인하시고요. run을 해주면 자, 이렇게 뜹니다. 그죠? 숫자를 입력하시오 이렇게 뜨죠? 그럼 첫 번째 3,000원 하고 4,000원 이렇게 입력을 할 거예요.
짬뽕값. 그럼 얼마 나오는지 봅시다. 네. <clears throat> 제대로 나왔죠? 보면 짜장면 가격은 3,000원. 이거는 어디에 들어간 거죠? 네, 요거는 J1에 들어간 거고, 얘는 어디에 들어갑니까? J2에 들어간 거죠. 이 코드에 의해서, scanf 함수에 의해서, 그리고 나서 printf의 함수에 의해서 J1에 있는 게 여기 시킨 거고, J2에 있는 게 여기에 출력이 되는 이런 형태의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쉽죠? 너무 쉽고 재밌습니다. 너무 쉽고 재밌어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clears throat> 이제 변수를 3개를 입력받는 방법도 있어요. 3개를 입력받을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고, 예, 여러분이 한번 해보시고, 시간상 지금 벌써 16분 지나고 있기 때문에 과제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렇게 문자를 입력받을 수도 있어요. 숫자 대신에 요거는 이제 설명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이 Dev C++로 이제 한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문자로 입력받는 건 문자는 뭐라고 했어요? 캐릭터였죠. 문자는 캐릭터였으니까 문자를 입력받을 때는 캐릭터로 해가지고 입력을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입력하죠. 네, 입력을 받고 %C로 입력받고 출력할 때도 %C. 왜? 캐릭터의 친구는 %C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실제 과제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각형의 높이와 밑변을 입력받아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자, 그러니까 출력 예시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밑변과 입력을 우리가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거를 했는데, 그거는 이제 앞부분 printf에서 할 때는 아예 밑변과 높이를 그 치수를 고정을 시켰잖아요. 근데 이거는 결국은 이건 무슨 프로그램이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라는 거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라. 프로그램을 만들어라. 이 얘기가 됩니다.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예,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죠. 자, 이 식을 적용해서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우리가 순서도를 한번 보자. 시작하고 변수는 몇 개를 써야 됩니까? 예, 기본적으로 3개를 써야 돼요. 예, 넓이에 해당하는 변수 S, 넓이, 그죠? 밑변 W, 높이 H 이런 변수를 쓸 거고요. 그럼 입력은 뭘 받아야 돼요? 입력은 네, 밑변과 높이.
이 변수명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계산을 해야 되겠죠? 계산을 해야 됩니다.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렇게 되겠죠. 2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그러고 맨 마지막에 뭘 출력하는 겁니까? 예, 그럼 넓이가 구해졌으니까 넓이를 출력하면 끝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이거를 한번 실제로 프로그램 한번 돌려볼게요. 여러분들은 이거 과제니까 지금 이거 영상 딱 보시면은 영상을 멈추시고 실제 순서도도 그려보고 Dev C++ 프로그램도 지금 C 언어로 한번 코딩을 한번 해보시고 결과를 뽑아보세요. 자, 멈추고 지금 영상을 멈추고 <clears throat> 저는 어차피 영상을 찍는 입장이니까 계속 하겠습니다. 자, 이 순서도대로 한번 보면 <clears throat> S 변수 3개 쓰기로 했어요. 네. 변수명은 네 맘대로 하시면 됩니다. 밑변과 높이를, 밑변과 높이를 입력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두 개를 입력받아야 되지. 그러니까 밑변은 아까 뭐라고 했어? S, W였고 width의 약자인가? Width? 예, 그죠? 그 다음에 높이 height. 예, 이렇게 높이를 두 개를 입력받아서 입력받고 나서 뭐 해야 돼? 계산해야 되지? 넓이 구해야 되잖아요. 그죠? W 곱하기 H 곱하기 H 나누기 2 하면 되지. 나누기 2니까 이겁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되죠. 원래 곱하기 나누기는 연산자 우선순위가 상관없으니까 그냥 가로로 이렇게 묶어주나 안 묶어주나 상관없는데 가로 해줄래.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럼 삼각형의 넓이가 S에 구해지겠죠? 그러면 예, 삼각형의 넓이는 아이고 틀렸어요. 넓이는 %d이다. 이다. 왜? 변수는 하나만 찍어줄 거야. 그지? 어차피 넓이는 어디 들어가 있습니까? S에 들어가 있죠? 여기서 계산했잖아. 여기 삼각형 넓이 계산해서 S에다 넣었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제대로 구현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컴파일 에러 없습니다. 자, 하고 런 하면 이렇게 뜨네요. 밑변과 높이를 입력하시오. 그럼 밑변 5, 넓이 4 하면 5, 4, 20. 넓이는 10이 나오겠네? 삼각형의 넓이는 10이다. <clears throat> 제대로 나오죠? 네, 제대로 나오는데 살짝 여기서 조금 이상한 게 있죠? 네, 보면 얘를 만약에, 그죠? 내가 이렇게 하면 7, 5 좋아. <clears throat> 밑경과 높이를 7이랑 5를 한번 입력해 볼게요. 어떻게 되나? 17이 맞나요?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7이랑 5를 입력하면, 자, 7 곱하기 5는 35죠. 35 나누기 2 해봐. 2, 1은 2, 15, 2, 7에 14, 어? 예? 2, 17.5네? 17.5인데, 17.5가 나와야 되는데, 왜 17이 나왔을까? 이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 손? 이거 되게 중요한 거, 쉬운 거지만 중요한 겁니다. 아는 사람 손? 네, 저 학생. 네. 뭡니까? 왜 그러죠? 예. 이 변수의 자료형을 int로 선언을 해서 그래요. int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정수형이죠. 정수형은 소수점을 사람 취급을 안 해요. 소수점 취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 소수점 날라간 거예요. 날라가고 정수 부분만 출력이 된 거죠. 그러면 정확한 계산이 안 되잖아요. 그럼 소수점을 인식할 수 있어야, 소수점도 계산이 돼야 이 정확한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하면 될까? 당연히 자료형을 바꿔주면 되죠. 자료형을 뭘로 바꿔줄까요? 네, 소수점 인식하는 형태가 아까 얘기했어요. Float. Float. 그럼 얘 친구는 누구야? Float의 친구는 F입니다. F. 그죠? F. 그러니까 싹 다 F로 바꿔주면 되겠네. <clears throat> 고민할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한번 볼까요? 컴파일. 오, 좋습니다. 실행. 오, 좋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7, 5 똑같이 입력했을 때 짜잔, 17.5라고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료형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세요. 이 자료형은 어떤 문자나 숫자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적인 걸 나타내는데, 또 중요한 건 자료형의 사이즈가 있습니다. 자기 메모리 영역을 잡아놓은 사이즈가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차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차차 나중에 선생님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예제를 한번 해봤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다시 과제로 돌아가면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숙제를 하나 줄 거예요. <clears throat> 숙제는 뭐냐? 자, 태어난 연도를 입력받아 나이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거를 이제 이번 시간에 한번 풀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이거 과제 숙제로 한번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강의에서 요거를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제가 강의 시작하기 전에 전차시에 했던 거 복습하는 개념으로 요거를 이제 설명 한번 드릴 건데, 한번 순서도까지 그려볼게요. 순서도는.
이 순서대로 여러분이 한번 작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고 변수는 몇 개 쓸까? 나이를 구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나이 계산기, 나이 계산기, 나이 계산기 프로그램이에요. 계산기 프로그램. 그러면 내가 태어난 연도를 입력하면 그 해당하는 우리나라 한국 사람 나이를 계산해 주는 거예요. 그럼 변수는 두 개 정도로 쓰면 되겠죠. 당신이 태어난 해, 태어난 해와 나이, 에이지 이렇게 두 개 정도를 쓰고 한번 볼게요. 뭘 입력받아야 됩니까? 뭐 입력하기 전에 이렇게 해서 당신이 태어난 연도 입력하세요 라고 이렇게 사용자한테 지시를 해주는 거죠. 사용자한테 어떤 행동을 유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럼 사용자가 태어난 연도를 입력할 거 아니에요? 그럼 입력으로 받는 거예요. 어디다 받아야 됩니까? 예, year에 받으면 돼요. year라는 변수에 태어난 연도를 받으면 되고 그거를 계산을 해야 돼. 그럼 여러분들 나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예, 당연히 나이 구하기 너무 쉽죠? 나이는 뭡니까? 현재 우리 지금 내가 영상을 찍고 제가 선생님이 코딩머신 선생님이 영상 찍고 있는 연도는 2021년이에요. 2021 빼기 사용자가 입력한 연도 이렇게 하면 현재 나이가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뭘 해주면 됩니까? 예, 나이를 출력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나이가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게 뭐죠? 만 나이가 되고요. 한국 나이는 어떻게? 한국 나이는 플러스 1을 해줘야겠죠. 왜? 태어나자마자 한 살을 먹으니까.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돌려보면서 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를 그대로 C언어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 Dev C++로 한번 실행을 해보시고 다음 강의 때는 제가 이거를 한번 코드로 바꿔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canf 너무나 간단하고 쉬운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입출력 함수를 다 배웠으니까 아주 기본적인 프로그램들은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연산자, C 언어에서 사용하는 연산자에 대한 내용을 좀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좀 길었는데 끝까지 집중해서 열심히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 때 만날게요. 안녕.